그래서 요 구간이 그 회원님께서는 요 구간만 계속 연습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저거 야구방망이 그거 그거로 좀 해도 되겠네요.
예, 예, 이렇게 오십 대 오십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사십오 도로 이렇게 수직 낙하가 되게끔. 예, 이렇게. 요게 골든, 골든 타이밍입니다. 골든 존. 예, 요렇게. 이해 가셨죠?
네.
이렇게 골든 존. 예. 여기서 최대 스피드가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골든 존에서.
아, 거기에서요?
예, 여기서, 여기서 어깨, 그 다음에 헤드, 요게 이, 이거는 허리는 육백 알피엠으로 내려오고 이 헤드는 백 마일로 이렇게 내려오도록 이렇게 빨리 돌다가 여기부터는, 여기부터는 이백 알피엠으로 천천히 가게 되면 헤드는 줄어들 것 같지만 오히려 백 마일이 아니라 백십 마일로 더 빨리 간다는 거죠.
어깨, 어깨에서 어깨하고 허리. 네, 네, 네. 천천히.
보내놓고 사백 알피엠으로 천천히 도는 거죠.
네.
근데 그 나머지 이 팔로우 스루에서 도는 것도 내가 일부러 막 돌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 때리고 난 다음에 관성력에 의해서 도는 거죠. 자연스럽게 천천히. 예. 이해 가셨죠?
네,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그 중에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일 번 takeaway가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요 golden cross, golden timing. 여기서 백스윙, takeaway, 백스윙, 다운스윙, 백스윙, 다운스윙에서 여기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오십 대 오십, 오십 대 오십, 허리의 회전은 육백 알피엠, 육백 알피엠, 그 다음에 헤드의 속도는 약 한 백 마일 정도. 백 마일로 가다가 허리의 속도가 이백, 이백 알피엠으로 줄어들면서 헤드의 속도는 관성력 때문에 백십, 백십 마일로 더 빠르게 가고, 간다는 거죠. 여기까지가 거의 다 완성 상태라고 보시면 되세요. 예, 나머지 팔로우 스루 피니시는 일부러 잡을 필요가 없이 이 나머지에 쓰고 남은 관성력에 의해서 자동으로 회전돼서 이 몸은 사백 알피엠으로 천천히 돌아서 여유 있게 피니시를 하는 거죠. 이렇게. 그 클럽을 바꾸셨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약간 더 조금 더 스트롱 그립으로 잡으시고 조금 더 옆에서 잡을 때 이 방향이 오른손의 바닥이 타겟을 이렇게 향하게끔 이렇게 잡아주셔야 슬라이스가 나지 않고 일정한 방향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예, 그리고 그 두 번째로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윗그립을 잡잖아요.
아, 네.
전에처럼 이렇게 윗그립을 잡으면 그만큼 바디 스윙을 하는 거는 윗그립을 잡아요. 다.
슬라이스 칠 때는 그거 딱 쓰면 되겠네요.
그렇죠. 예, 내가 의도적으로 바디를 써서 뭔가 페이드를 낼 때는 일, 일부러 그렇게 잡으셔도 됩니다.
거꾸로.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일부러 바디를 돌려서 내가 어떻게 해서든 오른쪽으로 볼을 밀리게 하고 싶다.
네. 그럼 그, 그렇게 치면 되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치면 됩니다. 근데 만약 우리가 그 만약에 이렇게만 볼을 칠 수는 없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골프를 이제 테스트를 해봤어요. 첫 번째는 이제 한 팀은 어떻게 해서든 이 손으로만 쳐라. 몸은 이제 잡아두고.
몸 잡아서.
예. 이랬을 때는 이제 자기 스코어가 나왔는데 다른 한 그룹에는 손은 가만히 있고 최대한 몸으로만 돌려서 쳐라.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어요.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는데 테스트 결과 손만 쓴 그룹은 거의 자기 스코어가 비슷하게 나왔는데 몸을 쓴 그룹은 자기 스코어가 안 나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이 실험이 뭘, 어, 얘기하는 거냐면 우선 골프는 손을 써야 된다는 얘기죠. 예. 그러면 손을 써야 되는데 이제 회원님께서는 이 손의 비중이 약하고 몸의 비중이 크다 보니까 볼이 밀리는 것은 물론이고 이 오른쪽 어깨에 부상이 오게 된 거예요. 이게 여기가 대리석에다가 이걸 내려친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한 사람은 여기에 울려가지고 뼈가 금이 가는 사람이 있고, 하는 사람은 아무리 내려쳐도 실제 대리석만 깨지지 실제 몸에는 이상이 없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그만큼 내려치기 직전에, 맞기 직전에 채를 놓고 있다는 거죠.
네.
미세하게. 볼이 맞기 직전에 딱 놓인다는 거죠. 이렇게.
힘을 빼라.
예, 힘을 빼는 거죠. 이렇게.
음,
예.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맞기 전에 놓는 거죠.
네.
이렇게. 그냥 놓는, 놓치는 거죠. 이렇게. 놓치는 거고, 투어의 선수들을 이 과연 이제 이 허리, 이 몸의 이 회전력이 어떻게 미치고 있는가를 이제 정밀 측정을 해본 결과 이 여기에서 백스윙 했죠.
네.
다운스윙 때 허리가 도는데 이게 육백 알피엠으로 돌아요. 그러다가 맞기 전에 이백 알피엠으로 현저하게 몸이 멈춘다는 얘기죠. 돌긴 돌지만 육백 알피엠이 아니라 이백 알피엠으로 천천히 거의 멈춰있는 상태를 유지하다가 맞고 나서 다시 사백 알피엠으로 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육백, 이백, 사백인데 우리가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이백 알피엠이라는 거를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된다는 거죠.
살짝 멈춰줘야 된다는 얘기네요.
멈추고 있다는 얘기죠. 여기서 한 방에 돌아가잖아요. 지체하지 않고 거의 한 방에 돌아가요. 이렇게 조금도 지체함이 없이.
네.
그런데 몸이 엄청나게 빠르게 돌아가다 보면은 볼이 약간 미세하게 밀린다는 거죠. 그 이야기는 뭐냐면 우리 몸이 육백 알피엠으로 계속 돌아가게 되면 채가 그만큼 못 따라오기 때문에 미세하게 열린다는 거죠. 이해 가셨죠?
네.
그럼 이때 이 볼을 똑바로 피면서 거리를 내려면 이백 알피엠으로 탕 멈춰줘야 되는데 거의 멈췄다 간다는 느낌으로 가는 거랑 마찬가지죠. 그리고 나중에 맞고 나서 가는 사백 알피엠으로도 우리가 돌려서 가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여기서 육백 알피엠으로 돌았고 맞으면서 이백 알피엠으로 맞은, 맞는 그 충격 때문에 단순히 그냥 속도가 일시적으로 줄어들어서 돌아가는 거예요.
원심력 같은 그런 거네요.
그렇죠.
예, 예, 예.
관성력 때문에 돌아가는 거예요. 예, 여기에서 육백 알피엠으로 가다가 멈췄죠.
네.
멈췄다가 가야 로리 맥길로이처럼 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로리 맥길로이가 치는 이거는 우리가 그냥 어떤 현상에 불과하다는 거죠. 과학적 장비로 측정을 해보니까 실제 우리가 화면에서 보는 거는 약간의 영화 필름 돌아가는 착시 현상이라는 거죠. 그 필름이 계속 돌아가는 거거든요. 그럼 이게 필름이 돌다가 조금 더 저렴한 영화관으로 가요. 그럼 비가 좀 오기 시작해요. 기스가 나서.
네.
그러다가 또 삼류 영화관으로 뭐 삼천 원 내면 두 번, 뭐 뻐꾸기는 밤에 오는가, 산딸기 두 편 연재해서 왜 우리 지방에 가면 터미널마다 그거 늘 있었잖아요.
음. 예, 예. 예, 맞아요.
그런 수-, 그 소형 영화관이.
예.
필름이 돌아가지만 이 필름이 돌아가는 거를 조금 더 저속으로 촬영을 해서 슬로우 비디오로 하면 어떤 동작이 나오면은 갔다가 멈추고 다시 돌아간다는 거죠. 이렇게.
음.
예, 이렇게. 이런 현상으로. 이해 가셨죠?
네, 네.
예. 이게 멈췄다가 가면은 볼이 이제 밀리던 게 멈추는 현상 때문에 클럽의 페이스가 좀 더 확실하게 릴리즈가 빨리 되겠죠. 이게 로테이션이 빨리 되면서 볼은 약간 왼쪽으로 갈 겁니다. 일단 이 볼이 나와줘야 된다는 거죠. 멈춰서 약간 훅성 드로우가 나줘야 된다는 거죠. 다시 한번 보시면 얘를 멈춰요. 이제 멈췄다가 다시 가면은 왼쪽으로 가죠. 저는 멈췄다가 가는 느낌으로 치는데 지금 보실 때는 계속 도는 것처럼 보이죠.
맞아요.
그 싱크가 맞아서 같이 돌아가게 되는 거죠. 결국에는. 예. 그래서 이런 이제 정상적인 어, 드로우 구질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회원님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 멈추는 이게 첫 번째는 손의 쓰임이 없었다. 이게 너무 몸이 돌고 손이 일을 안 했다.
두 번째로는 코킹에서 다운스윙을 관장하는 요게 항상 왼손 세 손가락에 있는 이 볼록한 부분 여기로 눌러주고 다시 당겨주고 해서 이 왼손이 하는 역할이 상당한데 그걸 안 쓰시고 그냥 계속 치다 보니까 오른손의 쓰임이 너무 과중되다 보니까 오른쪽에 부상이 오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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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해 가셨죠?
네,
그러면 그거를 이제 조금 더 왼손의 쓰임새를 조금 더 많이 가져가 주는 거죠. 이렇게 조금 더 왼쪽으로 친다 하는 느낌이 들면은, 자, 왼손으로 쓰게 된 볼은 오른쪽으로 밀려요.
네,
오른손을 쓰면 훅이 나요. 이거를 적정하게 배합을 해주셔서 이 각자의 이 맞게 볼을 구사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해 가셨죠?
네,
그래서 왼손의 비중을 점점 점점 높여줘서 이렇게 드로우성 구질이 날 수 있도록, 그전에는 오른손 비중이 크면은 훅이 많이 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몸의 회전을 더 이상 주지 마시고 회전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여기서 멈췄다가 다시 가게 된다는 거죠. 실은 여기서 멈췄다가 멈췄다가 다시 간다는 얘기죠.
네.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야 이렇게 약간, 어, 볼이 안 밀리고 약간 소폭 왼쪽으로 갈 수 있는 이, 어, 이 구질이 구사가 된다는 거죠. 우리가 단순히 supination이나 아니면 arm rotation이라고 해서 이렇게 기술적으로 뭔가를 손을 조정을 해서 가는 게 아니라 어떤 그 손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정확한 그 몸의 쓰임의 비중을 거기에 맞게 이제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너무 몸의 회전이 많아서 볼이 밀렸다. 예.
무슨 얘기인지.
예. 두 번째로 그 중에서도 이게 오른쪽 어깨의 비중이 너무 높아서 지금 보시면은 오른 어깨의 비중이 높은 이유를 말씀을 드리면 takeaway 했죠.
예, 예,
코킹에서 여기서 바로 코킹이 들어가야 이렇게 팔이 펴지면서 이 폼이 나오는데 손이 아, 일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니까 이걸 오른쪽 엘보가 대신 이 코킹을 해주고 있는 거죠.
예. 네, 네.
코킹이라는 거는 손목 코킹이 돼야 되는데 엘보 코킹을 하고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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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상태에서 치다 보니까 몸을 쓸 수밖에 없고 오른쪽 어깨의 쓰임이 너무 많아지는 거죠.
음, 음.
예, 이렇게
음. 맞아요.
백스윙이 이렇게 붙으니까 붙지 마시고 여기서 손목만 코킹을 이렇게 코킹이 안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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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면 몸은 똑똑하기 때문에 너 일 안 해? 그러면서 내가 대신해서 얘를 꺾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붙은 거고 여기서 이렇게 치다 보니까 붙은 상태에서는 어떻게 해요?
음.
다시 필 시간이 없죠.
없죠. 예.
그러면 여기서 몸으로 가서 치신 거예요. 이렇게 몸이 돌면서. 자, 그러면 육, 육백 알피엠으로 가서 여기서 이백 알피엠으로 줄어든다. 예. 그러면 제가 골반을 쓰지만 여기서 멈추는 거죠.
네네.
예.
다시 한번 골반을 쓰지만 여기서 멈추는 거예요. 여기서 멈춰서 골반이 이백 알피엠으로 아주 천천히 저속으로 가요.
네.
고속, 저속, 중속.
네.
조금 더 강하게 멈춘다. 예. 강하게 멈추면 멈출수록 왼쪽으로 이제 돌기 시작합니다. 이해 가셨죠?
네.
예. 그 더 강하게 멈춰요. 더 세게 멈춰 볼게요. 멈추면 멈출수록 조금 더 왼쪽으로 가죠.
네.
그러니까 이 왼쪽에서 딱 멈추는 이 동작이 골프에서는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스타트 할 때만 빨리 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멈춰야 됩니다. 반드시. 예, 멈췄다가 다시 관성 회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돌아가서 사백 알피엠이라는 게 나온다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이걸 이해하시면은 이제 지금 문제들이 한꺼번에 아마 해결이 되실 거예요. 어깨, 어깨, 어깨로 너무 돌면은 뒤로 빠져요.
네.
여기서 손목, 손목, 손목 하면 너무 빨리 빠지고.
네.
그러니까 테이크 어웨이까지는 이렇게 기계적으로 가고 어깨, 그 다음에 손목.
네.
이렇게 요거를 분리해서 이렇게, 예, 하셔야 되는데, 이게 처음에는 이 결합 동작이지만 처음에 이렇게 분리해서 항상 이렇게 연습하셔야 돼요. 이렇게 분리해서. 예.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코킹이 될 때, 코킹이 될 때 일부러 이렇게 뭔가 손목을 꺾어서 코킹을 하는 것보다는 더 좋은 거는 어깨로 계속 밀잖아요.
네.
그러면 어느 순간 이렇게 이 레버리지 효과 때문에 자동으로 이렇게 코킹이 들어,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은 모델이라는 거죠. 예, 이해 가셨죠?
네.
그러니까 이거를 예, 계속 어깨, 어깨, 어깨 밀면서 동시에 코킹, 코킹, 코킹 이렇게.
꺾으면서 꺾인다는 얘기잖아요. 네. 네, 네, 네.
자, 그러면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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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코킹, 어깨 코킹, 어깨 코킹 이렇게 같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이 순간부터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네네.
예. 어느 순간에 오면은 어깨만 돌리다가 코킹, 코킹 하면서 어깨가 돌면서 어깨 코킹, 어깨 코킹 같이 돌아야 된다는 거죠. 이 비율에 맞게. 그래야 다운스윙의 비율도 맞거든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백스윙 할 때 어깨가 움직이는 만큼 다운스윙이 같이, 같은 비율로 움직이고 있잖아요. 이렇게.
네.
예, 이게 맞아야 돼요. 이렇게.
네,
예, 이렇게. 기계적으로. 마치 내가 로보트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자, 어깨가 들어가고 여기부터는 어깨하고 손목이 오십 대 오십. 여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요, 요 구간이. 요게 골프에서 마의 구간이라고 골든 크로스 또는 골든 존이라고 해요.
이해가셨죠?
네.
왜 골든 존이냐면, 자, 백스윙은 되게 쉬워요. 어깨만 가면 되는데 여기선 어깨 코킹이 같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비율이 오십 대 오십으로 정확하게 이 비율대로 들어가야지 다시 오십 대 오십으로 비율대로 들어와서 이 두 가지 수직 낙하의 힘과 이 수평 회전의 힘이 적정하게 오십 대 오십으로 배합이 돼서 임팩트를 맞이한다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이게 takeaway 이후에 코킹 백이 아주 이게 보면은 골든 타임, 이게 올려주고 내려주고 올려주고 내려주고 이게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거죠. 요 골든 타이밍에 의해서 볼이 잘 정타가 맞느냐 안 맞느냐가 여기서 결정이 나는데 여기서 코킹을 잘 써주셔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예. 꺾었다 풀었다. 그렇죠. 예.
조금 버겁네요.
어, 이제 좀 정상대로 멈추네요. 계속 도시다가.
예.
와, 거의
그래도, 그래도 많이 이게 턴이 많이 되네.
예, 일단은 여기에서 회전이 딱 임팩트 지점에서 거의 멈춰야 돼요.
회전이. 예, 예, 예.
신호등에서 딱 멈추듯이.
네. 아, 회전, 네.
신호등에서 지금 노란불이 켜져 있는데 엑셀에다 밟으면 안 되거든요.
네. 한번 다시 한번.
노란불이 들어왔으면 바로 브레이크 딱 밟는 거죠. 미리. 어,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예, 확실히. 와, 이거는 거리가 지금 백육십, 백칠십 이렇게 사이가 나오거든요. 예. 일단 정지라는 말이 있잖아요.
네.
예, 이거예요.
하기는 하는데,
예, 예, 예. 아, 좋다.
네.
예, 예.
백오십구.
그러니까 우리가 신호등 사거리 지나갈 때 파란불이라도 일단 잠시 밟았다가 좌우 보고 들어가잖아요.
네.
어, 이제 방향성이 어느 정도 잡혀가네요. 확실히. 그러면 손 쓰는 걸 먼저 비중을 높이고, 그 다음에 손의 쓰임의 비중을 점점점 낮추면서 몸의 비중을 맞춰가야 되는데, 이제 지금 우리 골프 생태계가 몸부터 쓰는 걸 가리키는 거죠.
대부분 다 그렇게 가르쳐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제 뭔가 모순에 딱 빠지는 거죠. 골프는 손으로 쳤을 때 효율적인데 몸으로 치라고 자꾸 하니까 손발을 묶어 놓으니까 거기서 문제가 생기는 거죠.
네.
예. 살짝만 이렇게 이렇게 좌우를 살필 때 신호등 그 사거리 지나갈 때 좌우가 뭐가 지나가나 할 때 살짝 브레이크를 일시적으로 살짝 밟는 그 느낌이에요.
예. 예, 그 무슨 느낌인지 알아요.
예, 예, 그 정도로 감속을 했다가 다시 쫙 빠져나가는 거죠.
네.
어, 왼 어깨를 밀고 들어가면 자동으로 꺾여요, 이렇게.
아,
자, 내가 일부러 꺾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왼 어깨가만 밀면 자동으로 꺾여요.
예, 예, 예.
그립을 똑바로 쥐고 있다면은.
음, 네네.
이해 가세요?
네네네.
자, 그럼 얘가 몸이 쭉 밀려졌죠.
네.
이걸 끌어당기면서 다시 얘를 풀어서 헤드를 갖고 오는 거예요, 이렇게.
음,
그러니까 이 손을 안 쓰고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아,
아, 이걸 자꾸 손을 치켜드는데 그게 아니라 이 구조에 의해서 왼 어깨를 밀면 자동으로 이렇게 꺾여가게, 이렇게.
예, 네. 아, 여기 아- 뒤로 미는 게 아니, 당기는 게 아니라 요 앞으로 미는 거야.
예. 예, 예, 이렇게, 예.
그냥, 예,
자동으로 이렇게. 예. 어떤 기계적인 원리에 의해서 자동으로 꺾여야 되는데 내가 일부러, 아, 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저는 안으로 당겼거든요.
이렇게. 예, 이렇게.
그냥 세시 방향으로 그냥.
예. 예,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아,
쭉. 예, 이렇게. 백스윙은 이렇게. 이렇게.
한 발, 발 하나 정도 끌어, 떼, 끌은 다음에 그 다음에 올리면 되죠. 코킹 쓰면 되죠.
예, 오른발에서 오른발까지 왼 어깨 밀고 여기서부터 누르기 시작하는 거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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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누르기 시작한다.
예, 그러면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예, 그 동작이 좀, 근데 그 동작이 골프에서 제일 어렵다고 해요.
예, 예.
예, 조금 그래도 타이밍이 조금 좋아지셨어요. 예, 아, 좋습니다. 예.